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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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친구 슬기예요. 제 친구가 최근에 치질로 수술을 했답니다. 제 친구 괄약근에 대한 애도를 표합니다. 너의 괄약근 이제는 바이바이. 너 괄약근이 너무나 고생했지. <laughs> 네, 치질의 가장 큰 원인은 화장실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채소를 많이 먹어서 건강한 배변 활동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건강한 배변 활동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렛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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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새. 팀보 가능? 아, 실수. 경보 가능? 우리 경보 키고 하자. 아, 진짜 경쟁도 경보 있으면 진짜 좋겠다. 맞아, 메르시 잘해요. 안녕하세요, 엠케이 이십, 아, 공이공삼 님.
I'll be watching over you.
제발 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트롤이 둘이 있는데? 김트롤 하나랑 미친 트롤 있어. 야, 니네 트롤이면 어떡해, 둘이. 야, 트롤 셋이야. 우리 김트롤 하나, 미친 트롤 하나, 슬기 트롤 하나, 이렇게 세 명이나 있는데?
Score zero to three.
아, 야, 모가지 너무 아프다.
Switching sides.
하...
Prepare to attack.
나 진짜 개 열심히 해주는데 우리 애들이 못 해주네.
Select your
야, 나 갑자기 어지러워. 내가 오더해? 지금부터 중대장이 통솔하겠다. 중대장의 법은 곧 뭐다? 법이다. 알겠나, 제군들? 제군들! 정면에, 아니, 뭐, 전방에 삼 초간 삼성! 아!
Watching over you.
여러분들의 패기를 잘 봤다. 그 패기를 모아 이번 전투도 이기는 거다.
Let's get you back out there. Reinhardt, don't you think it's time?
알겠나? 대답이 작다. 더 크게! 목소리가 그밖에 안 나오나!
What does it hurt?
중대장은 제군들한테 실망했다. 목소리가 그밖에 안 나오는 제군들. 그 목소리는 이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이거 팀보 들어가는 게 아니? <laughs> 자, 오더 내릴게요.
You needed a doctor?
자,
Healing stream engaged.
자, 저희 천천히 밀게요. 천천히. 세 개 다 어차피 밀렸으니까 우리 천천히 밀게. 아나 누나 케어. 아나 누나 어디? 아, 이게 너무 방해물 너무 많다.
Let me get you patched up.
트롤 올라와요. 트롤 꽂았어요. 모이라구나. 딜러 하나가.
미안. 자, 그리고 처음, 처음 오신 분들 잘 들어요. 자, 안녕 내 newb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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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요 내 방 내 방 내 방. 네, 처음 오신 분들 인사 한번 부탁드리면서 팔로우도 부탁드리고 제 방에 쭉 앉아 계셔볼까요? 자, 가자. 지금 여러분들은 고품격 텐션 방송 슬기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자, let's go. 다시 가자. 자, 앞쪽 care 들어갈게. 아니다, 우리 그냥 화물하고 다 같이 가자. 자, 넥슨 타이어 와요. 넥슨 타이어 흩어져. 넥슨 타이어 흩어져. 유승용하고 넥슨 타이어 와요. 나 죽었어. 나, 나 왜 이렇게 잘 죽냐? 뭐야? 아, 트롤아, 저거 못 잡고 뭐했냐? 봤지? 이게 나야. 아, 중대장님 오더의 캐리입니다. 압니다. 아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하.
Prepare your defenses.
<laughs>
Select your hero.
봤지 여러분들, 이게 내 실력이야. 나 잘하지 않아? 요즘은 잘한다니까. 자탄 낙지 트롤님 자탄 무슨 맛이었나요? 나 먹어볼래. 무슨 맛이야? 나 한 입, 한 입 먹어도 돼? 한 입만, 어, 한 입만 맛볼게요.
아, 더러워!
뭔지 모르겠다.
Overtime.
이거를 막을 수 있으면 막으면 좋겠는데. 이제 전화 올 데가 없는데. 자, 가자. 자, 자, 자. 아, 넥슨 타이어 온다. 넥슨 타이어. 자, 넥슨 타이어 커. 자, 너무 좋다. 자, 너무 좋다. 어딨냐? 아, 애들 왜 이렇게 들어오냐? 나이스.
Round three.
봤지?
Complete.
너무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 실력에 중대장은 감동 먹었다. 아, 감동!
Switching sides.
중대장이 이렇게 울리는 아, 병사들은 아,
Prepare to attack. Selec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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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대장 중, 아, 일병 잘했다. 아, 중대장 감동이다. 아, 가자.
Thought you would understand better than most the duality of human existence.
너무 좋아 우리 팀. 다시 가자. 될 것 같은데. 루삐뽕 루삐빠바뽕 one two. 이겨서 가족의 품으로. <laughs> 야, 미쳤다. 이겨서 가족의 품으로. 씨.
Where does it hurt? Five, four, three,
<laughs> 오버워치 요원들 파이팅!
one.
잘했어요, 잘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 친구 슬기였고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이랑 트위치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안녕.
무승부 아쉽다.
Play of the game.
씨바야. 네, 스트리머였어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안녕. 제군들, 이 중대장은 제군들의 실력에 많이 감동받았다. 다들 좋은 점수를 받길 바란다. 그럼 다들 충성!